브레이크가 없는 대신 페달을 멈추면 제동이 되는 픽시 자전거. 바로 멈춰지지 않고 미끄러지다 보니 이를 즐기는 청소년들이 많은데 인명사고도 끊이질 않습니다.
아이고.
한 자전거 판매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. 진열된 픽시 자전거들을 살펴보니 앞뒤 브레이크 모두 정상적으로 부착돼 있습니다.
백 퍼센트 브레이크를 띈다고 봐야 돼요. 쉬워요. 육각 렌치 오 밀리미터짜리, 저 육 밀리미터짜리만 있으면 다 뛸 수 있어. 유튜버가 있어요.
지금까지는 이렇게 브레이크를 떼어내고 타도 처벌할 근거가 마땅치 않았습니다.
간단하게. 예, 이게
결국 행정안전부가 관련법 개정에 나섰습니다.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에 브레이크 등 안전장치를 떼는 개조 행위는 현재 전기자전거의 경우에만 처벌하게 돼 있지만 앞으로는 픽시 자전거에도 적용하겠다는 겁니다. 행안부는 올해 안에 법을 개정해 브레이크를 떼면 육 개월 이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 벌금, 또 자전거 도로에서 브레이크 없는 픽시 자전거를 타면 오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나오는데.